그다음에 여기에 저기 그거 두꺼비집 설치되는 거야. 두꺼비 이렇게 오고, 요 방이야 뭐 그냥 방이니까 특별한 거 없고, 그 다음에 아트월이 이렇게 생겼고, 난 여기 앉았을 때 요게 조금 요게 가릴까봐 그렇긴 한데, 여기 멍텅구리구나. 안방. 건조대가 조금 애매하긴 하다. 사무라이는 좋은데, 왜냐면 서양이 빨래 말리기가 좋아.
응.
여긴 동양이라 걸어놓긴 한데 주방에 있잖아. 이따 주방 한번 가보자. 이거는 그냥 일반 서랍이고, 여기 밑에도 서랍 있나 그냥?
어, 있어.
아, 너 수납이 넓겠다. 좋네. 그지? 정신없어. 여기는 다 욕실이 높아, 그지?
어.
욕실이 다 높고.
밑에도 서랍 있지.
서랍이 있어, 이렇게 다 있고. 여기에 그 아트월 똑같이 선택되는 거야.
어, 어. 저게 마음에 드니까.
이게 더 훨씬 이쁘다, 그지?
응.
저게.